자, 반갑습니다. 베라의 조기원입니다. 자, 오늘은 금사빠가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남자고 여자고 불문하고 뭐 여러분들 주변에도 있을 거고 제 주변에도 있을 거고 꽤나 많은 사람들이 금사빠인 경우가 많아요. 금방 사랑에 빠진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어떤 여자를 봤어. 근데 나 이 여자한테 사랑에 빠진 것 같아. 혹은 어떤 남자를 봤어. 근데 나 이 남자한테 사랑에 빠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경우를 이야기하는 거죠. 자, 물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금사빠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 이 금사빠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닌데 내가 이걸 좀 고쳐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자, 그렇다면 도대체 왜 빠르게 이제 사랑에 빠지는지, 금사빠가 되는지에 대해서 그 이유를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이유는 만날 사람이 그 사람밖에 없어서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이 뭐 학교나 동호회, 직장, 뭐 회사 이런 등지에서 알고 지내는 사람들, 인사하는 사람들은 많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실제로 개인적인 연락을 하고 만남을 가지는 남자는 혹은 여자는 그 사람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연락하고 만나고 있는 단 한 사람. 자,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뭐냐면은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더욱더 특별하다 혹은 나에게 있어서 되게 특별한 존재라고 인식을 하게 돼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그 사람이 이 갖고 있는 단점이라든가 어떤 자존감의 수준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일단 이 남자를 혹은 이 여자를 빨리 만나야 돼. 안 그러면 나한테 기회가 없을 거야. 나는 기회를 놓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일단 그 남자를 파악하지 않고 그 여자를 파악하지 않고 먼저 만나는 데 집중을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사귀고 나서 그 남자든 여자든 갖고 있는 문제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더 많이 싸우게 되고 결국은 헤어지는 상황까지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만나고 연락하는, 개인적으로 만나고 연락하는 사람들의 수를 늘려야 돼요. 자, 그렇게 된다면은 그 남자에 대한 혹은 그 여자에 대한 여러분들이 바로 유일하게 생각하는, 유일하게 연락하고 있는 그 사람에 대한 어떤 특별함이 쥐어지면서 여러분들이 급박하고 뭔가 빠르게 행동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멈춰지게 되고 객관적인 눈을 갖게 될 거예요. 자, 두 번째는 후광 효과라는 건데요. 후광 효과가 무엇이냐면은 어떤 사람이 되게 내가 마음이 간다 혹은 좋다라는 생각이 들면 그 사람의 주변 것들이 되게 다 괜찮을 것이다 라고 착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건 어떤 심리적인 효과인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연예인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혹은 잘생겼다 혹은 예쁘다라고 생각하는 연예인이죠. 자, 그 사람이 집이 깨끗할까요? 더러울까요? 그 사람이 어른 공경을 잘할까요? 안 할까요?
그 사람이 뭐 화장실에 가서 볼일 보는 생상이 이루어지나요? 아니나요? 자, 여러분들은 다 긍정적으로 생각할 거예요. 그 사람은 뭐 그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연예인, 잘생겼다, 예쁘다라고 생각하는 연예인은 집도 깨끗할 것 같고, 뭐 어른 공경도 되게 잘할 것 같고, 잘 씻을 것 같고, 화장실도 안 갈 것 같고, 뭐 사람들한테 되게 잘할 것 같고, 막 이성을 막 밝히거나 그러지 않을 것 같고, 뭐 집에서 독서만 할 것 같고, 자, 그런 이미지로 좋게 포장이 될 텐데, 사실 그 사람의 진가, 그 여러분들이 뭐 마음에 든다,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연예인을 여러분들이 실제로 알고 지내고 그 사람들이 집에 갔을 때 그 사람의 집이 더러울 수도 있고, 혹은 안 씻었을 수도 있고, 뭐 혹은 <laughs> 그 사람이 되게 더럽게 막 화장실 가서 물도 안 내리고 막 이럴 수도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그 사람에 대해서 실제를 모르고 그 사람이 마음에 들다 보니까 그 사람은 다를 거야. 그 사람은 다 좋게 보여. 그 사람은 좋은 사람일 거야. 자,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후광 효과라는 부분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금사빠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남자가 혹은 이 여자는 내가 만날 수 있는 사람 중에 가장 최고의 사람이고, 이 사람보다 괜찮은 사람은 없고, 이 사람 아니면 나는 더욱더 괜찮은 어떤 선택지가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그 사람을 빨리 잡아야 되겠다는 조급함이 생기게 되는 거죠. 자, 이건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만날 이성이 많게 된다라면은, 그리고 똑같은 수준의 되게 매력적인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게 된다라면은 이런 후광 효과 때문에 여러분들이 착시 혹은 혼란스럽고 혹은 뭔가 모든 게 다 괜찮나 보여, 이 사람은 좋은 사람일 거야 라는 착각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세 번째는 내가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빨리빨리 이성을 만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자존감이 낮아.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에 나는 되게 별로인 사람인 것 같아. 근데 어떤 사람이 날 좋아하네? 근데 나중에 내가 어떤 자존감이 낮고 내가 내 스스로 싫어한다는 것을 이 사람이 알게 되면 이 사람이 떠나갈 거야. 자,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내가 괜찮은 사람인 척 연기를 하면서 이 사람이 빨리 나한테 호감을 더 이끌어냈을 때 빨리 사귀어야 돼. 그렇지 않으면은 이 사람을 만날 기회는 사라질 거야. 혹은 내가 이성 친구를 사귈 수 있는 기회는 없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이성에 대해서 빨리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자존감이 낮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여러 이성들을 만나시면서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다른 이성으로부터 확인해 보세요. 자, 여러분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도 여러분들의 존재 자체만으로 좋아하는 것들을 파악하면서, 아, 내가 생각보다 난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이성들한테 꽤나 많은 사랑을 받네, 나를 많이 좋아해주네, 아, 내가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이었구나 라고 느끼게 되면서 금사빠에서 빠지는 일은 없어지게 될 거예요. 구독 부탁해요.
좋아요?
자, 네 번째는 부정적인 기억 때문이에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은 항상 자극적인 것들에 대해서 더욱더 기억을 오래 남게 되는 성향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행복했었던 기억보다 뭔가 슬프고 힘들고 아팠었던 기억이 더 오래 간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자, 이게 무슨 연관이 있냐, 금사빠가 되는 거랑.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이성이 자신을 좋아한다라는 것을 알게 됐어. 자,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 나는 얘보다 더욱더 괜찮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얘를 좀 지켜보다가 얘보다 더 괜찮은 사람이 없으면 그때 가서 얘를 만나지 뭐. 자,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시간이 지났는데 여러분들이 아무리 찾아도 이 사람보다 더욱더 괜찮은 사람 못 만난 거야. 찾지를 못했어. 그래서 아, 안 되겠다. 그러면 날 좋아하는 이 사람이라도 만나야지 라고 생각해서 그 사람한테 다시 다가갔는데 이 사람은 이미 마음에 떠난 거죠. 여러분들이 뭐 간보고 긴가민가 뭐 재고 따지다가 이 사람은 이미 지쳐버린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떠난 경우에 여러분들은 이런 기억 갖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을 알게 됐어. 근데 그 사람이 날 좋아한다고 하네. 근데 나는 이 사람에 대해서 뭔가 일단 먼저 알아보고 나랑 잘 맞는 사람인지 아닌지 코드가 맞는지를 파악하기보다는 일단 빨리 먼저 사귀는 게 맞는 것 같아. 왜냐면 과거에 내가 이렇게 뭔가 시간을 갖고 긴가민가 하면서 뭐 간보고 재고 따지고 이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떠났어. 근데 또 내가 이런 식으로 행동하다가는 이 사람이 떠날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일단 날 좋다고 하니까 이 사람이 괜찮은 사람인지 파악하는 건 나중으로 미뤄두고 일단 빨리 사귀자. 안 그러면 얘 또 떠날 수도 있어. 자, 이런 조급한 마음들 때문에, 즉 내 머릿속에 있는 좆된 기억들, 안 좋은 부정적인 기억들이 자꾸 상기돼가지고 내가 뭔가 빠르게 움직여야겠다, 빠르게 뭔가 결심을 해야겠다라는 생각들 때문에 쉽게 사랑에 빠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금사빠가 왜 되는지에 대한 네 가지 이유에 대해서 얘기해봤어요. 결국은 근데 사실 다 이 금사빠라는 게 그렇게 좋지 않은 성향임은 확실해요. 왜냐하면은 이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들 중에서도 미리 여러분과 뭔가 잘 어울리고 코드가 잘 맞고 여러분들이 성격이 잘 맞는 그런 사람들을 만났을 때 여러분들이 더욱더 행복하고 오랜 연애를 할 수 있는데, 일단 그 사람에 대해서 파악하지 않고 먼저 사귀어버리게 된다면 나중에 사귀고 나서 문제가 생겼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몰라요. 되게 힘들어하고 스트레스 받는 연애를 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금사빠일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결국은 여러분들이 대체제가 많고 풍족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여러분들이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더욱더 여유로워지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뭔가 빠른 결정을 해야 되겠다는 압박감에서 벗어나면서 더욱더 여러분들과 잘 맞고 코드가 잘 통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게 될 거니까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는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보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